안녕하세요, 블랙클라운입니다. 반갑습니다. 어, 여러분 잘 지내셨죠? 자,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배워볼 저글링은 어, 포포입니다. 포포. 어, 포포는 어, 저글링 cascade 하면서 어, 기술을 어, 이렇게 응용해서 할 수 있는 기술인데요. 좀 쉬운 기술이에요. 일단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일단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이렇게 하는 기술인데 왜 포포냐면요, 어, 사의 높이만큼 던져주는 기술인데요. 어, 한 번은 공 하나 가지고 오른손으로 공을 양손에, 오른손에 두 개를 가지고 있잖아요. 그래서 공 하나를 먼저 던져주고 나머지 양손에 있는 공 두 개를 다시 또 사의 높이만큼 또 던져주는 기술이에요. 그래서 하나, 둘, 하나, 둘, 이 연습만 하시면 돼요. 이 연습을 하시면서 응용을 하시는 건데요. 어떻게 응용을 하시냐면, 어, 공이 이 하나인, 하나가 뜨는 공이, 어, 오, 오른손으로 던졌다가 왼손으로 던졌다가 그러면서, 어, 공과 공 사이에 왔다 갔다 하면서 왼손으로 던졌다, 오른손으로 던졌다, 왼손으로 던졌다, 오른손으로 던졌다 이렇게 하시면 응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그리고 나서, 어, 또다시, 어, 또 다른 걸로 응용을 하는 방법은 이 공과 공 사이에 지금은 가운데에서 왔다 갔다 했었잖아요. 이렇게 이렇게 왔다 갔다 했었잖아요. 가운데만 왼손, 오른손, 왼손, 오른손 이렇게만 왔다 갔다 했는데 이번에는 이 가운데 공이 바깥으로 나갔다가 안으로 들어왔다, 다시 바깥으로 나갔다가 안으로 들어왔다, 이걸 해볼게요.
네, 이런 식으로 여러분 연습을 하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 또 응용을 할 수 있는 게 있어요. 이게, 음, 가운데에서 들어와, 던졌다가 다시 밑에서 위로 던졌지만, 어, 이번에는 이 공을 위로 한번 던져볼게요. 이런 식으로. 네, 이것도 응용이에요. 역시 마찬가지로. 어때요? 좀 느낌이 다르죠? 그 다음에 또 다른, 어, 연습 방법이 있습니다. 이것도 이제 콤보인데요. 연습하는 게 이제 공 두 개를 이렇게 던져주는, 크로스로 양손으로 동시에 던져주는 건데요. 지금 보셨듯이 공이 이렇게 부딪히죠? 네, 아, 왜 안 부딪히지? <laughs> 네, 공이 부딪히는 이유는 똑같은 높이에 힘을 줘서 던지기 때문에 공이 부딪혀요. 그래서 저는 지금 공이 안 부딪히는 이유는, 어, 연습을 많이 했어요. 저는 한 손은 약간 밑에, 한 손은 약간 위에 이런 식으로 해서 던지면 이런 식으로 크로스가 돼서 절대 안 부딪혀요. 네. 그러면 요거를 연속으로 이어서 해보면 이런 방식이 되겠죠. 네. 공이 안 부딪히죠? 네, 한 손은 높게, 한 손은 약간 낮게 던지면 됩니다. 그래서 이거를 연결하면 아까 처음에 보셨듯이 다양한 기술을 많이 보여드렸죠? 네, 그런 식으로 연습을 하시면 됩니다. 자, 다시 한번 슬로우 모션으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까지입니다. 네, 여러분, 어, 연습 더 꾸준히 하시고요. 다음 시간에, 어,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포포였습니다. 포포. 네, 지금까지 블랙클라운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바이바이. 네, 여러분, 제가 여기, 어, 포포에 대해서 간략하게 한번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포포 같은 경우에는, 어, 여기는 오른손이에요. 처음에 시작을 했기 때문에 오른손이고, 그 다음에 여기는 왼손인데, 어, 여기 가로가 또 같이 되어 있죠. 이 가로는 무슨 뜻이냐면 가로를 했을 경우엔 동시에 던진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동시에 던지라는, 어, 암호예요. 암호. 기호죠, 기호. 그래서 여기는 오른손에 공을 사 높이만큼, 네 개 던지는 사 높이만큼 직선으로 던지고, 또 여기도 사, 사죠. 사, 사를 동시에 오른손 왼손 동시에 던지라는 뜻이에요. 그러면 우리가 계속 연속으로 해보면 사 가로 열고 또 다시 사, 사, 다시 또 사, 사, 사. 네, 이런 식으로 계속 연속 동작으로 어, 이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어, 숫자로 우리가 어, 전 세계 어느 저글러들한테 이렇게 한번 보여달라고, 이거 한번 보여줄 수 있어? 라고 저글러들을 만났을 때 이 숫자를 보여주면 똑같은 어, 모양의 그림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거는 오른손, 이거는 동시에 오른손, 왼손, 네, 이런 식으로 하는 방식이에요. 이게 연속으로 쭉 던지면 아까 보여드렸던 그런 방식이 나오는 겁니다. 이상 블랙클라운이었습니다.